네, 학부모님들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에듀넷 e학습터 접속 방법과 강의 수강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포털 검색창에서 e학습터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요. e학습터가 나오고 시도 서버를 선택할 수 있도록 창이 뜨게 됩니다. 이 중에서 충남 지역 초중학교를 선택하셔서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접속을 하신 이후에는 담임 선생님들이 나눠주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통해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로그인 해주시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. 이 중에 우리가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나의 학급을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나의 학급을 들어가시면 담임 선생님 이름과 현재 나의 진도율, 그리고 가운데 온라인 학습이라는 탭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네, 이 탭에서 해당되는 날짜를 골라서 학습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강좌 학습이라는 창이 뜨게 되고요. 요 안에 시간표별 수업이 올라가게 될 예정입니다. 지금은 업로드된 수업이 없기 때문에 표시가 되지 않지만 일 교시, 이 교시, 삼 교시 이런 식으로 다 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e학습터를 통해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실 때 들어가셔서 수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e학습터 접속 및 강의 수강 방법에 대한 안내였고요. 추가적인 안내사항 있을 경우 다시 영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